저희 회사는 제네시스라는 의미가 창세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IT에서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새로운 창세기를 열어보겠다라는 다짐을 가지고 포부를 가지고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제네시스랩의 매우 잘함은 바로 신뢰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한국에서 누구보다도 독보적으로 잘 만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11월에는 우리가 만든 AI 알고리즘의 신뢰성과 윤리성을 인정받아 한 달 동안 과기정통부로부터 장관상을 무려 2점이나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신뢰를 강조하는지 제네시스랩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아신다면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AI 영상 면접 솔루션인 뷰인터 HR이 있는데요. 뷰인터 HR은 바로 구직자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최근 기업들이 앞다퉈 AI 영상 면접을 도입하면서 검색어로 AI 영상 면접을 잘 보는 방법, AI 면접의 객관성 등이 등장할 정도입니다. 구직자라면 누구나 AI 영상 면접을 잘 보는 방법 알고 싶으시죠? 뷰인터 HR은 수많은 면접 경험을 가진 전문 면접관이 수십만 건의 면접 영상을 하나하나 평가하고 그 결과를 AI에 학습시켰습니다. AI 영상 면접이라고 해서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일반 면접과 평가 방식은 동일합니다. 당장 뷰인터 HR AI 영상 면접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어떻게 AI 알고리즘을 믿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겠죠? 제네시스랩은 면접관 개개인이 가진 생각과 판단 기준, 면접 순서, 기타 환경 등 여러 가지 편향된 평가를 제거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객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뷰인터 HR 경력이 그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LGU+, 육해 공군 및 해병대 등 약 150개 이상의 기업과 기관에서 신입, 경력직, 채용 도구로 적극 활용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간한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개발 가이드라인에 기초한 AI 연구 개발을 진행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올해 초에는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TTA가 검증하는 AI 신뢰성 평가 요구사항 41개 항목을 모두 통과하며 업계 최초 AI 알고리즘 신뢰성 검증에 성공했습니다. 제네시스랩이 신뢰를 잘하는 이유 두 번째는 정신건강 자가평가 및 관리 서비스인 닥터리슨이 말해줍니다. 많은 현대인들은 알게 모르게 정신적인 고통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정신건강을 위해 병원을 쉽게 찾기도 어렵고요. 선입견이 있는 것도 역시나 사실입니다.
여기서 제네시스랩이 매우 잘하는 그것, 신뢰가 또 한 번 빛을 발하는데요. 닥터리슨은 국내 최정상 의료기관인 서울대학교 병원과 협력을 통해 개발됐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임상 경험과 점검 방식 등 그것을 그대로 학습한 AI 엔진이 당신의 정신건강 상태를 알아봐 줍니다. 현재 닥터리슨에서는 기분장애, 불안장애, 수면장애, 강박장애 등 15개의 영역의 주요 정신질환을 점검할 수 있고요. 결과에 따라서는 닥터리슨이 가이드도 제시해줍니다. 중증 이상으로 매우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경우에는 전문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체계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정신건강복지센터, 심리지원센터, 자살예방센터, 정신건강병의원 등 전국 2천여 개의 유관기관 정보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AI 면접, 정신건강 자가평가, 이 모든 서비스가 제네시스랩의 매우 잘함인 신뢰가 없었다면 결코 사용자의 선택을 절대 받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네시스랩의 뷰인트 HR과 닥터리슨은 모두 AI가 사람을 평가하고 분석합니다. 신뢰 없이는 불가능한 것인데요. 때문에 제네시스랩은 시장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결과뿐만 아니라 옳은 과정을 지향합니다. 제네시스랩은 AI 기술을 기반으로 앞서 말씀드린 HR, 헬스케어에 이어 엔터테인먼트까지 세 가지 영역에서 도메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네시스랩은 챗GPT로 대표되는 초거대 AI를 뛰어넘는 초인공지능 시대에 발맞춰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AI 시대의 선두주자가 되는 제네시스랩을 모두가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